우리 중학교 3학년 때 통계를 배우면서 대표값과 산포도 배웠던 거 기억나? 자, 이 표자, 이 글씨 볼 때마다 꼭 <laughs> 오타 같아. 이거 좀 글씨가 좀 어색하지 않아? 어쨌든 대표값과 산포도를 배웠었는데 대표값이 뭐야? 어떤 자료들이 있는데 그 자료들을 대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값을 대표값이라고 했지. 그래서 자, 대표값으로 평균, 최빈값, 중앙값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웠었잖아. 자, 근데 우리 고등 과정에서는 대표값으로 평균만 지금 언급을 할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 지금 수학 점수가 있어. 요 A반 친구들 5명의 수학 점수랑 B반 친구들의 수학 점수야. 자, 그러면 이 각 반의 수학 점수를 대표할 만한 평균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게. 요거를 평균을 어떻게 구해? 이 점수들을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5를 하지. 자, 그러면 점수들을 다 더하면 100점, 200점, 자, 250점이야. 그럼 250점 나누기 5명 하면은 50점. 아, 그래서 이 A반 친구들의 수학 점수의 평균은 50점이 되겠다. 자, 그러면 B반 친구들의 수학 점수의 평균도 100점, 100점, 50점. 그래서 250점이야. 총 점수의 합이 250점인데, 자, 나누기 5 하면은, 아, 또 평균이 50점이네. 자, 그래서 두 반의 수학 점수의 우열을 가를 때 쓰는 평균은, 자, 둘 다 평균이 50점, 50점으로 똑같아. 똑같아. 그런데 사실은 이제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기에는 자, 둘 다 똑같이 평균이 50점인 반이지만 요 A반 수업이 훨씬 편할 거야. 왜냐하면 평균 50점으로부터 떨어진 정도가 좀 비슷해. 그런 친구들이 모여있고 B반은 50점으로부터 와, 편차가 되게 크잖아. 그래서 최저 10점부터 최대 90점까지 학생이 있어. 그러면 한 50점 정도의 수준에 맞춰서 수업을 한다면 이 90점 학생들은 아, 수업이 너무 쉬워. 불만족할 거고 10점 학생은 아, 너무 어려워. 그래서 불만족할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 지금 두 반의 수학 점수의 평균만 놓고 본다면 평균은 같지만 근데 두 반의 차이가 있지. 그게 뭐야? 그 평균으로부터 흩어진 정도, 그게 산포도인 거지. 그래서 어떤 자료를 분석할 때, 자, 평균과, 자, 평균으로부터 흩어진 정도. 자, 그럼 산포도가 정확한 정의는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치로 나타낸 값이다. 자, 그래서 그 산포도가 작을수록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가 작은 거고, 산포도가 크다는 거는 되게 이제 많이 분산되어 있다. 그런 뜻이 되겠지. 그래서 산포도는 자, 평균으로부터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값으로 분산, 표준 편차, 뭐 그리고 평균 편차, 사분 편차 뭐 이런 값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분산과 표준 편차를 다룰 거야. 자, 그러면 흩어진 정도라 그랬잖아. 그러면 얘는 평균으로부터 흩어진 정도가 0이야. 그러면 60점이라는 거는 한 10점만큼 떨어져 있잖아. 자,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편차라는 값으로 지금 구할 거야. 그 편차는 뭐냐면 각각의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지. 그러면 30점에서 평균 50점을 빼면 얘는 마이너스 20, 요건 마이너스 10, 얘는 플러스 10, 얘는 플러스 20 이렇게 되겠지. B반에서도 자, 10점을 받은 학생들의 편차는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20, 0, 플러스 20, 플러스 40 이렇게 될 거잖아. 자, 그러면 평균 얼만큼 흩어져 있냐를 나타내려면 이런 편차들을 다 더해서 나누기 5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편차들의 평균, 편차의 평균을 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하나의 수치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잖아. 근데 생각해보면 이 편차들을 다 더하면 0이다? 아, 그렇잖아. 자, 요 50점으로부터 떨어진 정도를 다 더하면 0일 거잖아. 그래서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치로 나타내려고 편차를 구해서 편차들의 평균을 구하려고 봤더니 편차의 합이 0이 되더라. 자, 그러면은 어떤 방법을 쓸까? 사실 편차는 이 50점으로부터 10점, 얘도 사실은 10점만큼 떨어진 거지. 그리고 얘는 20점만큼 떨어졌고 얘도 20점만큼 떨어진 거지. 그래서 요 마이너스 부호를 떼고 자, 절대값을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다 더해서 나누기 5를 해. 자, 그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자, 근데 절대값을 씌운 평균보다는 제곱을 해. 제곱을 해도 이 마이너스가 사라지는 거는 똑같잖아. 제곱을 해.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게 좀 더 나중에 이제 계산을 할 때 쉽게 계산이 돼. 그래서 편차의 합이 0이기 때문에 편차의 평균을 구하는 다른 방법으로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한다. 그게 지금 분산이야. 자, 분산이 뭐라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다. 자, 그러면 요거 제곱하면 400, 얘는 100, 0, 100, 400. 그래서 그것들을 다 더해. 그러면 1000이지. 그 다음에 나누기 5를 하면 200이 되더라. 아, 그래서 이 200이라는 게 분산이다. 그러면 B반의 분산은 어떻게 돼? 1600, 400, 0, 400, 1600. 자, 다 더하면 2000, 4000이 되지. 4000 나누기 5. 지금 5명이니까. 그러면 800이 되더라. 아, 얘가 분산이다. 자, 그래서 흩어진 정도가 200인 거보다 800인 게 더 멀리 흩어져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요게 분산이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치로 나타냈어. 얘는 200이고 800이고, 아, 얘가 더 많이 흩어져 있구나. 이렇게 파악할 수 있어. 근데 사실은 흩어진 정도가 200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수치가 큰 거야. 왜냐하면 편차를 제곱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이게 표현한 게 이제 제곱을 해서 제곱의 평균을 구한 게 200이니까 그거를 다시 루트를 씌우면 조금 떨어진 편차의 평균이랑 비슷한 그런 현실적인 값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분산에 루트를 씌운 거. 자, 이 표준 편차는 분산에 루트를 씌운 거, 양의 제곱근, 그거를 표준 편차라고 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표준 편차는 루트 200이니까 10 루트 2 이렇게 되고, B반의 표준 편차는 자, 얘는 자, 800은 10 루트 8에다가 8은 2 루트 2니까 20 루트 2 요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대표값과 산포도, 산포도 중에서도 분산과 표준편차. 자, 그 의미를 지금 다시 복습을 했어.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이 자, 수학 점수 50점, 60점, 70점, 80점, 90점 인 학생의 수를 자, 다음과 같은 표로 나타냈어. 50점인 학생은 2명, 60점은 3명, 70점은 3명, 80점 1명, 90점 1명. 그래서 총 몇 명이야? 10명. 그래서 요렇게 나타낸 표를 도수, 자, 분포표라고 한다. 그래서 이 도수 분포표를 보고 평균을 어떻게 구해? 평균. 50점인 학생은 2명, 60점인 학생은 3명, 70점 3명, 자, 그리고 80점 1명, 90점 1명. 그러면 요 점수들을 다 더하면은 총 점수, 10명의 총 점수의 합이 되지. 그거를 나누기 10 하면은 얘가 평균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식, 이제 기호를 사용해서 어떻게 나타내냐. 자, 요 하나의 변량을 x1, 얘를 x2, 얘를 x3, x4, x5라고 했을 때, 자, 그리고 이 총 도수가 10명이지. 요게 n이라고 했을 때, 자, 평균은 그리고 각각의 변량에 따른 도수를 n1, n2, n3, n4, n5라고 했을 때, 자, 평균은 x1, x1, n1 더하기 x2, n2 더하기 x5, n5 나누기 총 도수 n, 이렇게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시그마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시그마 i는 1부터 5까지 xi, ni 나누기 n, n분의 1을 곱하겠다. 자, 요렇게 평균을 시그마 기호를 사용해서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근데 이번에는 자, 요렇게 되는 요거를 이제 도수 대신에 확률 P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확률. 자, 그러면 52 반에서 50점이 될 확률은 전체 10명 중에 2명이잖아. 그럼 50점의 확률은 10분의 2, 60점은 10분의 3, 70점은 10분의 3, 80점은 10분의 1, 90점은 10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 변량과 이 변량과 확률, 그리고 이 전체 확률의 합은 1이 될 거야. 자, 요렇게 표로 나타낸 거를 지금 확률 분포표라고 한다. 그래서 이때 확률 분포표에서 요 변량은 변량이라는 용어 대신에 변수라는 용어를 쓰고, 요런 변수가 나타낼 확률, 그러니까 50점이 될 확률, 자, 60점이 될 확률, 70점의 확률, 80점의 확률, 90점의 확률, 요렇게 나타내는 표를, 자, 지금 요 도수를 없애고 요거와 요거로 나타낸 이 표를 확률 분포표라고 하고, 그럼 확률 분포표에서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평균은 자, 그냥 요 변수와 확률을 곱한다. 변수와 확률을 곱한다. 그럼 50 곱하기 10분의 2 더하기 60 곱하기 10분의 3 더하기 70 곱하기 10분의 3 더하기 80 곱하기 10분의 1 더하기 90 곱하기 10분의 1 요렇게 해서 평균을 구한다. 근데 이게 위에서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한 값이랑 똑같아. 도수분포표에서는 50점 2명, 60점 3명, 70점 3명, 80점 1명, 90점 1명, 그리고 총 도수 10으로 나눈 거잖아. 그래서 도수분포표에서 구한 그 평균과 확률 분포표에서 구한 평균은 지금 값이 같아. 근데 확률 분포표에서 구한 평균이 조금 더 쉽지 않아? 아, 요 변수와 확률 이렇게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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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이 확률 분포표에서 50점의 변수의 확률을 10분의 2라고 했는데, 자, 이 변수 x. 자, 그럼 여기 10분의 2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확률이야. 확률인데 변수 x가 50점일 때의 확률 이렇게 표현한다. 자, 그리고 50점을 x1이라고 했으면 얘는 자, x는 x1일 때의 확률, 그리고 그때의 확률을 P1이라고 표시를 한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읽을 줄 알아야 돼. 자, 변수가 x1일 때의 확률. 그래서 요거 하나는 P1, 얘는 P2, 얘는 P3, P4, P5 요렇게 각각 확률이 되겠지. 확률 변수가 되겠지. 자, 그러면 확률 분포표에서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평균은 x1, p1 더하기 x2, p2 이걸 다 그냥 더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요거를 시그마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시그마 i는 보통 이 통계에서는 k 대신에 i를 써. i는 1부터 5까지 xi, pi 요렇게 쓴다. 자, 그리고 요게 지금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그리고 용어를 다시 정리하면 요 변수를 확률로 나타낸 여기에서 요 변수를 확률 변수라고 하는데, 자, 확률 변수. 확률 변수 중에서는 셀 수 있는 이산 확률 변수가 있고 자, 셀 수 없는 연속 확률 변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동전을 두 개를 던졌어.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횟수를 X라고 한대. 자, 그러면 앞면이 나온 횟수가 X면 그 앞면이 빵 번 나올 수도 있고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잖아. 주사위를 지금 두 개를 던졌어. 자, 그러면 잠깐만, 표본 공간은 어떻게 돼? 주사위를 두 번 던졌으니까 앞이 두 번 나올 수 있겠고 앞 한 번, 뒤 한 번 나올 수 있겠고 뒤 한 번, 앞 한 번 나올 수 있겠고 뒤, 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가 지금 표본 공간이잖아. 자, 그러면 이 시행 중에서 앞면이 나온 횟수는 앞면이 한 번, 빵 번 나올 수 있고 앞면이 한 번 나올 수 있고 앞면이 두 번 나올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요 확률 변수는 셀 수 있어. 앞면이 빵 번 나왔다, 한 번 나왔다, 두 번 나왔다 이렇게 셀 수 있는 거, 셀 수 있는 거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고 이 이산 확률 변수는 확률 분포표를 만들 수가 있겠지. 자, 근데 연속 확률 변수라는 거는 셀 수 없는 거야. 우리 그래프에서 연속함수 이런 걸 배웠지. 그럼 실수 전체에서 연속한다는 거는 x값이 뭐 1, 2, 3 이렇게 끊어져 있는 게 아니라 1, 1하고 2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실수가 존재하잖아. 그렇게 해서 셀 수 없는 확률 변수가 셀 수 없을 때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하고 이거는 그래프를 통해서 나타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산 확률 변수 요것만 다룰 거고, 자, 다음 시간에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이제 다루게 될 거야. 그리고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 함수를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하고, 자, 그거를 기호로는 P 확률이야. 그런데 확률 변수 X. 근데 그 X가 XI일 때, 자, 그 확률이 PI다. 그리고 뭐 I는 1부터 2, 3, 4 이렇게 횟수를 나타낼 수 있지. 자, 요렇게 나타낸다. 그리고 이 P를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한다. 자, 그리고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첫 번째, 자, PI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아. 요 P1, P2, P3 요 각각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지. 그리고 모든 거 합한 게 자, 1인 거지. 자, 그래서 요거 1번, 2번 동시에 자, 이거는 P1, P2, P3 그래서 PN까지의 합은 1이다. 뭐 당연한 거지. 자, 그리고 3번 PXI 보다 크거나 같고 X가 XJ보다 작거나 같대. 이 말은 뭐냐면 자, 확률 변수 X가 XI인 거 더하기 X가 XI 플러스 1인 거 더하기 PX가 XI 플러스 2인 거부터 어디까지? PX가 XJ까지의 합. 아, 뭐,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예를 든다면, 요 그래프, 요 확률 분포표에서 예를 든다면 P, X2, X, X4 이렇게 된다면 P, X가 X2 더하기 X가 X3 더하기 X가 X4를 다 더한다는 거니까 이건 뭐야? 10분의 3이지. 얘는 10분의 3, 10분의 1. 그래서 요거는 P2 더하기 P3 더하기 P4가 돼서 10분의 3 더하기 10분의 3 더하기 10분의 1 요렇게 계산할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이산확률 변수의 기댓값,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보자. 기대값이라는 거는 평균을 기대값이라고 해. 자, 기대라는 게 이제 어떻게 예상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 그래서 평균을 의미한다. 그래서 EX, X라는 확률 변수의 평균, 기대값. 그래서 요렇게 나타내고, 요 E는 expectation, 기대하는 값. 자, 그거의 약자 E를 사용해서 나타낸다. 자, 그리고 분산이라는 거는 variation, V. 그래서 VX 이렇게 나타내고, 그리고 표준 편차는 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지. 아, 그리고 요거를 시그마라고 하거든. 시그마. 왜냐하면 표준 편차가 standard deviation, 그리고 그 standard S의 그리스 문자가 요렇게, 자, 시그마, 이렇게 소문자 시그마 요렇게 생겼어.
그리고 자, 평균 기대값, 분산, 표준 편차를 각각 이제 나타내 보자. 자, 평균은 어떻게 한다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를 다 곱해서 더한다고. 그래서 x1, p1, x2, p2 더하기 xn, pn. 그래서 얘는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xi, p, x, i, pi 요렇게 나타내지. 자, 그리고 분산은 뭐야? 분산. 자, 요렇게 해서 자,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잖아. 자, 그럼 편차라는 건 뭔데? 각 변량에서 평균을 뺐어. 평균을 m이라고 할게. 자, 이 평균을 m이라고 했을 때, small m이라고 했을 때, 자, 이게 편차야. 그 편차 제곱의 평균이야. 편차 제곱의 평균. 이렇게 할 수 있겠나? 자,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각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 그거의 제곱의 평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해? x1-m제곱 p1 더하기 x2-m제곱 p2 더하기, 자, 그래서 어디까지? xn-m의 제곱의 pn까지 합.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전개를 하면 자, x1의 제곱의 p1 요렇게 묶어보자. 그리고 두 번째 항에서도 x2의 제곱의 p2, 세 번째 항 x3의 제곱의 p3, 그래서 xn의 제곱의 pn 요렇게 하나 묶어주고, 그리고 가운데 항은 마이너스 2m의 x1 p1 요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2m의 x1 p1, 그리고 두 번째 항에도 마이너스 2m의 x2 p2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모든 항에 마이너스 2m으로 묶어주면 더하기 x2 p2 더하기 xn pn 이렇게 묶이겠지. 자, 그리고 마지막 항은 m제곱 p1, m제곱 p2, m제곱 pn까지니까 요거는 더하기 m제곱 p1 p2 더하기 pn까지 합 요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요만큼을 다시 어떻게 나타내? 시그마 i가 자, I는 1부터 n까지 xi의 제곱에 pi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X1, P1부터 xn, pn까지 합. 그게 지금 요거잖아. 얘가 뭐야? 평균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그 평균을 small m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잖아. 그래서 요거를 small m이라고 하네. 그러면 이만큼은 마이너스 2m 제곱 이렇게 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P1부터 PN까지 합은 요것들의 합이잖아. 자, 그거는 1이지. 그러면 요거는 플러스 m제곱 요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정리를 하면 요건 사실 xi의 제곱에다가 확률을 곱한 거잖아. 그럼 요거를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요거는 제곱의 제곱들의 평균 요렇게 할 수 있겠나? 제곱들의 평균. 자, 무슨 말이냐면 요거 각 변수들을 다 제곱을 해. x1 제곱, x2의 제곱, x3의 제곱, xn의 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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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한 거잖아. 자, 그게 제곱들의 평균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요거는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m의 제곱이다. 자, 그거는 마이너스 평균, m의 제곱이니까 평균의 제곱. 요렇게 이제 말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다시 얘를 기호로 어떻게 하냐. 평균인데, 자, 각 변수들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 이게 평균이잖아. 평균의 제곱 요렇게 나타낸다. 자, 그래서 요거는 증명 과정이고, 자, 그래서 결론을 다시 정리를 하면 분산은, 자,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인데, 요것도 다시 색깔을 이렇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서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인데, 그래서 그 중학교 때까지는 그 분산을 이렇게 나타냈단 말이야. 근데 지금부터는 그 분산을 제곱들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요렇게 나타내자. 그럼 얘가 더 좋은 이유는 편차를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 자, 그렇잖아. 여기 식에서는 편차를 몰라도 되잖아. 요 각 변수들을 다 제곱을 한 다음에 얘랑 얘랑 다 곱해서 다 더하면은 분산이 되더라. 자, 그래서 이거 중3 때는 이런 식으로 분산을 구했다면 지금 확통 과정에서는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이 과정으로 이제 분산을 구한다.
자, 그렇다면 표준 편차는 뭐야? 표준 편차는 그냥 분산의 양의 제곱근 이렇게 구하면 되지.